첫 번째, 오늘의 나는 내일의 성공을 결정짓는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보자. 두 번째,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나 자신에게 도전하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면 어려움은 기회로 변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자. 네 번째, 성공은 작은 노력과 꾸준한 노력의 합산이다. 조급해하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자. 다섯 번째, 실패는 성공의 출발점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자. 여섯 번째, 자기계발의 핵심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자. 일곱 번째, 긍정적인 생각과 목표 설정은 성공의 열쇠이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자. 여덟 번째, 어떤 꿈이든지 시작하려면 지금이 가장 좋은 때이다. 미래를 기대하기보다 지금의 작은 시작에 집중하자. 아홉 번째, 당신은 지금까지 이어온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이다. 그런 당신은 어떤 어려움이든지 이겨낼 수 있다. 열 번째, 자기계발은 결코 종료되지 않는 여행이다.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